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너입니다. 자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어떤 걸 해볼 것이냐. 여러분들, 여러분들은 혹시 학교에서 물로켓이나 아니면 모형 로켓을 만들어서 빵 발사를 해본 적이 있으신가요? 저는 이제 초등학교 때 물로켓도 해봤고 모형 로켓도 해봤습니다. 근데 정말 너무 재밌었거든요? 그래가지고 오랜만에 제가 이제 로켓을 다시 가지고 놀려고 합니다. 물로켓이나 모형 로켓을 가지고 놀 건 아니고요, 너프와 로켓을 합쳐가지고 엄청난 너프 로켓을 만들어 볼 겁니다. 그래서 뭘 할 거냐? 자, 여기 보시면 이 너프 럭비공, 그리고 여기 보시면 모형 로켓 엔진이 있습니다. 요 두 개를 팡 결합을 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불을 붙일 겁니다. 그러고 요거를 이제 휙 던질 건데, 던지자마자 아마 요 로켓이 팡 터지면서 이 럭비공이 엄청난 속도로 푹 날아갈 거란 말이에요. 정말 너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자 여러분, 그러면 우선 요 너프 럭비공을 뒤에를 구멍을 뚫어줘야 됩니다. 그리고 요걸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옥상에 가서 작업을 하도록 하죠. 바로 따라오시죠. Let's go! 네 여러분, 저는 이제 이렇게 옥상에 올라왔는데요. 먼저 이 실험 준비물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밑에 보시면 칼, 집게, 이 엔진, 그리고 너프 럭비공, 안전장갑, 볼트, 토치가 있습니다. 궁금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왜 볼트가 필요하고 왜 토치가 필요한지. 자 여러분들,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리면, 먼저 요 볼트를 토치로 가열을 해줍니다. 그래서 천도까지 만들어 주는 거죠. 요 너프 럭비공이 스티로폼 재질이기 때문에 이 천도 볼트가 만나면 여기가 구멍이 뚫릴 거예요. 쓱 하면서 녹아버릴 거란 말이죠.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엔진을 꽂아주는 겁니다. 그렇게 하고 불 붙여서 던지면 끝! 아주 간단하죠? 자 여러분들, 그러면 바로 장갑을 끼고 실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. 고고싱! 쓰리, 투, 원, 파이어! 오, 녹아갑니다. 오, 쭉쭉 들어갑니다. 쭉쭉 들어갑니다. 어, 좋아. 오, 미끌미끌. 끝까지 해서 한 바퀴 돌려줄게요. 네 여러분, 지금 이렇게 구멍 뚫기가 끝났는데요. 여기 보이시면 구멍 뚫린 거 보이시나요? 엔진을 넣어보도록 하죠. 빠라바라바. 어우, 어, 아주 잘 들어가요. 딱 들어가네요 여러분. 아, 구멍 잘 뚫었어. 자, 안 떨어집니다. 딱이죠? 우, 너무 잘 만들었는데? 네 여러분, 전 지금 이렇게 밖에 나왔는데요. 자 여러분, 그러면 지체하지 말고 바로 던져보도록 하죠. 자 여러분, 시작합니다. 갑니다 여러분.
<laughs> 여러분들 보셨어요? <laughs> 난리가 났습니다. 와, 이거 너무 재밌는데요? 와, 여러분 이렇게 될 줄은 아예 몰랐는데 와, 대박이네요. 근데 저는 원래 예상했던 건 이렇게 쭉 던지면 이게 그냥 하늘로 쭉 올라가는 거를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제가 하늘 높이 던지지 않고 앞으로 던지는 바람에 이게 약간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그러면은 이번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늘 높이 한번 던져보도록 하죠. Let's go! 자, 여러분 갑니다. 갑니다, 여러분. 안돼.